질염은 정말 청결하지 못해서 걸리는 걸까? 하, 내가 그렇게 더러운 여자라고? 안녕하세요. 시기월드의 으니약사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아니 모든 여성분들, 나는 질염에 걸려본 적이 있다. 손! 여성의 감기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많은 여성들이 걸리는 게 바로 질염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왜 질염에 걸린 걸까? 한 번 생긴 질염이 왜 자꾸 재발하는 걸까? 내가 그렇게 평상시에 잘 안 씻고 불청결했나? 혹시 설마 성병? 이 의문점에 대해서 어려운 전문 용어 싹 빼고 으니약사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성의 생식기 구조상 질 점막에서는 평상시에도 조금씩 조금씩 분비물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소변 본 후라던가 배란기나 아니면 생리 직전? 이런 점은 진짜 불편하긴 해요. 이 사실 남성분들도 알고 계셨나요? 이건 내 몸이 이상하거나 내가 이상한 상상을 해서가 절대 아니에요. 제가 얘기했듯이 질 점막이에요. 점막. 이 점막이라는 곳에서는 우리 몸을 감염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면역인자를 포함한 액체를 분비하게 됩니다. 눈에는 눈물, 코에는 콧물, 목에서는 가래, 그리고 질에서는 질 분비물. 그러다 보니 세균이 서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을 하나 제공해주고 있죠. 바로 수분, 워터. 그런데다가 내가 멋 좀 부려보겠다고 이쁜 스키니진이라던가 스타킹을 신게 되면 생식기 통풍이 잘 안 되면서 바로 거기가 습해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질염에 걸린 이유는 무조건 지저분해서 걸리는 건 아닙니다. 물론 진짜 자주 씻지 않아서 청결 유지를 못했다거나 속옷을 잘 갈아입지 않아서 걸렸을 수도 있지만 아무리 신경을 써서 청결하게 관리를 잘 해줬다 하더라도 걸릴 수 있는 원인들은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생리대를 자주 못 갈아줬다거나 비위생적인 성관계를 가졌다거나 혹은 파트너에게 옮았다거나 또 너무 자주 씻었다거나 며칠 무리해서 컨디션이 나빠지면 질 점막에 세균층의 불균형이 올 수가 있습니다. 혹은 감기나 다른 염증으로 인해 항생제를 복용하다 보니 이 질 내에 유익균까지 영향을 받아서 질염이 생길 수도 있고요. 질염 이꼬르 성병이 아닙니다. 파트너에게 옮는 방법은 여러 가지 중 단 하나에 속할 뿐 질염은 원인과 형태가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에게도 걸릴 수가 있는 게 바로 질염이라는 거. 여기서 으니약사는 이 질염과도 같은 증상이 보인다면 산부인과로 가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질염에는 약을 먹는다거나 혹은 질정을 사용해서 치료한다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 금세 가라앉습니다. 감기는 약 안 먹고 며칠 버티다 보면 낫기도 하지만 질염은 다릅니다.
괜히 병 키우지 마시고 병원 가셔서 진료 보세요. 금방 가라앉을 겁니다. 한번 걸려보고 나면 다시 재발하기 쉬운 질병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다 보니 한번 걸렸을 때 그 후에 예방 방법도 중요합니다. 가렵고 냄새가 난다거나 분비물의 상태가 평상시와 다르다고 해서 너무 자주 씻는 것도 좋지 않아요. 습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자주 걸리는 여성분들, 컨디션, 체력 관리, 통풍 관리, 청결 관리는 기본이며 유산균을 좀 잘 챙겨 드시라고 말하고 싶네요. 우리가 장이 불편해서 유산균을 먹듯이 질 점막에도 좋은 유산균을 필요로 합니다. 먹는 유산균으로도 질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제가 한 얘기의 요점이 뭔지 아시겠죠? 이 영상을 보신 여성분들, 내가 질염에 걸린 게 무조건 지저분해서 걸린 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많은 남성분들, 내 여자가 질염에 걸렸다고 해서 지저분하다고 생각한다거나 성병이라고 먼저 의심하진 마세요. 만약에 성병이라면 당신도 함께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이상 구독하면 건강해지는 채널 시기월드의 으니약사였습니다. 안녕!